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순담 향락스 세정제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 오렌지향이 나는 락스라니 청소할 맛이 확실히 달라짐. 세척력은 예상을 뛰어넘고 사용 후 집안의 향기가 오래 남아서 기분까지 좋음. 특히 곰팡이 제거에 효과적이라 화장실이나 주방에서 적극적으로 사용 중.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이라 완전 추천해. 청소가 즐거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플레이클린 초강력 곰팡이 제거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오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스프레이 형태라 사용이 진짜 편리해. 특히 곰팡이가 잘 생기는 욕실에 뿌려봤더니 뿌리고 잠시 기다리기만 하면 곰팡이가 쏙 사라져. 힘들게 문지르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좋고 세척력도 기대 이상이라 깔끔하게 변신했어. 냄새는 조금 강하지만 환기 잘하면 괜찮아서 문제없고 정말 대만족이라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예정이야. 곰팡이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클린햇 변기세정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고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설치가 간편해. 포장만 벗겨서 변기 물탱크에 넣어주면 끝. 첫 물 내릴 때는 약하게 나오다가 두 번째 물 내리면 진한 청색으로 나오는 거 완전 신기해. 구십 일 동안 지속된다는 말이 믿기지 않지만 실제로 효과가 오래 가는 것 같아. 냄새도 덜 나고 물때도 적게 끼니까 정말 만족스러워. 편리하고 간편해서 앞으로 계속 쓸 것 같아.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